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건강 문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이 나이가 드니까 아, 밤에 이 화장실을 한 대번 정도 가게, 가게 돼요. 그러니까 뭐 이 숙면을 취하지 못하고 어, 굉장히 힘들어져. 예, 아주 삶의 질이 저하된 거죠. 그래서 어, 분석을 좀 해보니 제가 오전에 이 물을 잘 안 마시고 오후에 많이 마시고 특히 저녁에 많이 먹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아, 줄여야겠다, 아, 이렇게 생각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에스엔에스 이런 데 잘 보니까 여러 의사분들이 이 바나나를 먹으면은 효과가 있다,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한번 실천해 보자 하고 이제, 어, 어, 해봤죠. 저녁에 이제 자기 전에 어, 바나나를 어, 먹었어요. 그랬더니 어, 다섯 번 전에 가던 게 한 두 번 정도로 줄게 되더라고요. 물론 물도 어, 좀 저녁에 적게 마셨지요. 어, 이 바나나에는 이 칼륨, 마그네슘, 우리말로는 칼륨이라 하지만 영어로는 potassium입니다. 아, potassium하고 마그네슘 같은 이런 원소가 들어있어서 이것이 이제 우리 몸의 호르몬 분비를 컨트롤하게 되고 근육 이완 이런 걸 하게 돼 가지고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아, 바나나는 참 유익한, 아, 과일이에요. 제가 전에 이 바나나로 피부에 이 까만 점 같은 거 이런 거 제거할 수 있다 하고 올린 적이 있는데, 아, 이것도 어떤 분에게는 도움이 되고 어떤 분에게는 그렇게 효과가 없어요. 제가 생각에 이 바나나 먹는 것도 어떤 분에게는 화장실 가는 문제가 빨리 해결이, 어, 되고 또 어떤 분에게는 적게 해결이 되고 사람마다 다 달라요. 그러나 도움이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. 아, 먹는 방법은 자기 전에 한 두어 시간 전에 바나나를 뜨겁게 뭐 microwave 오븐에, 어, 데펴든지 프라이팬에, 어, 데피든지 하고 덥게 해가지고 뜨겁게 해가지고 거기에 계피가루 좀 쳐가지고 그렇게 하나 먹으면 됩니다. 여러분 혹시 이 화장실, 밤에 화장실 가는 문제로 고생하는 분이 있으면 이거 한번 시행해 보십시오. 아, 그러면, 아, 그러면 아마 좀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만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